자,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에서 정의된 정의를 하고 있는데 제한 변역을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로 줬는데 여기서 평균값 정리가 성립하는 것은 이라고 물었어요. 이게 이런 얘기죠. 1 쓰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이렇게, 그 다음에 뭐 함수 f를 도입을 합시다. 그 다음에 이렇게 얘랑 평균값 정리가 성립하려면 이러한 c가 어디에 존재해야 되냐면 여기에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존재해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는 거야? C라는 놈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존재한다고. 아, 잠깐만. 이거 틀렸죠? 이거는 맞는데 여기 등호 빠져야 돼요. 그죠? 그래야 평균값 정리잖아. 지금 이걸 끝점을 이은, 양 끝점을 이은 직선의 기울기와 같은 미분계수가 어디에 존재해야 돼? 열린 구간에서 존재해야지. 그지? 열린 구간에서 존재해야 돼. 그러면 뭐 이것도 맞는 표현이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거야. 자, 그럼 이러한 상황을 만족하는 놈이 있어야 돼. 그러면 자, 평균값 정리의 조건이 뭐죠? 함수 fx는 닫힌 구간에서 뭘 해야 돼?
연속.
연속이면서 미분이 가능하기만 하면 되는 거죠.
미분가.
예.
그죠? 자, 그런 함수를 찾아야 돼. 자, 1번은 어떻게 생겼냐면 1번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서, 자, 1번이야. 그지? 1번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연속입니까? Yes. 미분 가능해요? 여기서 불가능하죠. 근데 미분이 불가능한 건 제외야. 그럼 이런 식으로 따진다면 2번도 제외지. 2번은 왜 제외야? 2번 왜 제외야?
연속.
연속이 아니야. 어디서 불연속이야? 어디서 불연속이야? 2번 y equal x분의 1이야. Fx x분의 1이야. 찬우야, fx가 x분의 1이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어디서 불연속이야? 지웅, 어디서 불연속이야?
네.
좋아, 알았어. 칠판 봐봐. 이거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거든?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서 그래프 끊어진 부분이 있어? 눈에 보여, 안 보여?
저놈들 어떻게 하지? 자, 그래프 끊어졌니? 안 끊어졌니? 다시 물어보자. 자, 이거 그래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져. 오케이? 끊어진 부분이 있어, 없어? 있어? 이거 이어진 거야? <laughs> 떨어진 거야? 어? 이거는 이어진 거야? 떨어진 거야? 이어진 거지? 떨어진 거야? 떨어지잖아. 이거 무슨 떨어진 거야? 아니지, 이어졌지. 눈으로 보는 게 전부야, 지금으로서는. 그럼 이건 이어진 거야? 떨어진 거야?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찬우야, 어디서 불연속이야 그러면?
0.
찬우 목소리가 이상한데?
예.
0이야. 응? 하, 뭘 들은 거야? 아는 거지? 응? 끊어진 부분이 어딘지 다 아는 거죠? 자, x는 0에서 불연속이에요. 그죠?
예.
그러면 연속조차도 안 돼. 그럼 2번 안 되겠죠?
예.
3번은요? 3번 어떻게 생겼어? Fx는 루트 절대값 x. 루트 절대값 x. 자, 얘 그래프 어떻게 생겼어요? 원래 양수였을 때 어떻게 생겼어?
요렇게.
양수였을 때. 찬우야, 계속 봐.
네.
보면 안 돼?
네.
어? 계속 보면 안 돼? 계속 보고 있어? 설명 끝날 때까지 칠판 좀 봐. 이렇게 x가 0보다 클 때, x가 0보다 클 때 이렇게 생겼죠. 얘 그래프 뭔데? y equal 루트 x의 그래프잖아요. 그죠? 그럼 x가 0보다 작을 때는요? 그래프가 그려져 안 그려져?
없어요.
뭐 없어.
예?
Y equal 루트 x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잖아요.
예.
그죠? X가 0보다 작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긴 x에 음수 넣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잖아. 그럼 넣을 수 있다는 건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거야. 그지? 그럼 어떤 그래프? x가 0보다 작으면 무슨 그래프가 그려져?
반대로 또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지. 그지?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x가 양수야, 음수야?
양
양수.
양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그려져야 된다고. 그럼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는 무슨 관계?
Y축을 대칭.
Y축 대칭 관계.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고. 그럼 요 점에서 미분이 불가능하지. 그지? 꺾여 있으면 미분이 불가능한 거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왜 자꾸 손가락을 먹어? 손톱이야? 미분 불가능한 거야? 응? 꺾여 있어서 안 돼. 자, 그러면 3번도 안 돼. 그 다음에 4번은요? 자, 여기 지울게. 4번 어떻게 생겼어?
그냥 1차 함수.
4번. 그냥 단순한 1차 함수예요?
아니요.
뾰족해서 안 돼요.
뾰족해서 안 돼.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어? 원래 y equal 절대값 x 그래프는 원래 이렇게 생기지 않았나? Y equal 절대값 x 그래프, 그지? 근데 거기에 플러스 1이니까 어떻게 됐어? 평행이동을 했지?
예.
그지? 그럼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서 지금 이 그래프는 여기 요 지점에서, 즉 x equal 0에서 미분이 불가능한 거야.
미분은
그죠? 그 다음에 5번은 fx는 루트 x 플러스 1. 얘는 평행이동을 했을 뿐.
땅.
그냥 부드러운 함수죠. 그죠?
예.
부드러운 함수죠. 자, 그래프를 5번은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5번 그래프인데 그래프 생긴 게 fx가 루트 x 플러스 1이잖아. 그럼 얘를 잠시 y라고 해. 그럼 y equal 루트 x 플러스 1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원래 루트 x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는데 x축 방향 마이너스 1 평행이동하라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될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야. 그지? 근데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이어져 있고 미분이 가능하잖아. 그지? 부드럽잖아요. 루트 x가 미분이 어떻게 되는지는 우리 아직 안 배웠죠. 그죠? 루트 x 미분 어떻게 할지 모르잖아. 뭐 상관없어. 근데 루트 x는 미분이 가능한 함수라는 거 정도는 알고 있으면 되겠죠. 끊어져 있는 부분도 없고 부드럽게 이어져 있으니까요. 따라서 5번은 평균값 정리가 성립하겠죠. 그죠?